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폴란드 언론인 Mike Krupa는 Redacted와의 인터뷰에서 폴란드는 미국의 어리석은 이데올로기를 자발적으로 실행하는 국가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어느 나라가 러시아와의 전쟁 확대의 중심이 된다면 그것은 폴란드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폴란드가 미 국무부와 네오콘들로부터 나오는 어떤 멍청한 생각이라도 기꺼이 실행하는 나라라고 규정지었습니다. 바르샤바는 워싱턴의 모든 명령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네오콘의 모든 환상을 맹목적으로 믿는다면서 이는 주권 국가의 굴욕이라고 마이크 크루파는 말했습니다. 그는 폴란드 내 많은 정치인들이 전쟁에 더 많이 참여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새 정부가 출범한 이후 새 외무장관이 된 라도슬라프 시코르스키의 사례를 들었습니다. 라도슬라프 시코르스키는 폴란드계 미국인으로 반러주의자인 Anne Appelbaum의 남편입니다. Anne Appelbaum은 유대계로 이데올로기의 결이 빅토리아 눌랜드와 같습니다. 그녀는 젤렌스키의 열렬한 옹호자입니다. 또 지독한 러소포비아입니다. 스탈린의 소위 골로도모르, Red Famine의 저자로 여자 티모시 스나이더입니다. 골로도모르의 역사적 진실을 왜곡하는 방법으로 우크라이나의 반러 감정을 조장하는 여성입니다. 한마디로 아펠바움은 우크라이나병 중환자입니다. 우크라이나를 자극하지 못해 안달난 여성입니다. 라도슬라프 시코르스키는 미국과 서방이 우크라이나에 더 많은 에이태킴스와 장거리 미사일을 지원해야 한다고 촉구한 인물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폴란드에서 의회 선거의 결과로 대통령은 여전히 안제이 두다지만 총리는 도널드 투스크입니다. 현재 이중 권력 상태입니다. 도널드 투스크는 유럽연합편입니다. 그래서 투스크는 독일에 배상금을 달라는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반면 안제이 두다는 러시아와 독일 양쪽에 대고 배상금을 달라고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럽연합의 여러 어젠다에 반대하는 사상적으로는 보수주의자입니다. 두다는 자기가 잘났다고 유럽연합을 건너뛰고 워싱턴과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도널드 투스크는 유럽연합의 굴종적인 liberal입니다. 그는 독일 친화적입니다. 그래서 두다의 법과 정의당은 그를 독일 끄나풀이라고 비방도 합니다. 도널드 투스크는 liberal이라 폴란드의 보수적인 카톨릭도 파괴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로 계속 가다가는 폴란드는 더 이상 기독교 국가가 아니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폴란드라고 하면 카톨릭이라는 등식도 깨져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결은 조금 다르지만 똑같이 러소포비아이고 약간의 정도차는 있지만 둘 다 우크라이나에 환장한 친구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다 밑에서 법무장관을 지냈던 아담 보드나르도 즈비그뉴 브레진스키 아들로 주 폴란드 미 대사인 마크 브레진스키를 만나 한 얘기도 있습니다. 아담 보드나르는 마크 브레진스키에게 폴란드의 법치 회복 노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해줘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한 나라의 법무장관이 일개 외국 대사에게 그런 아부성의 멘트를 하는 것은 꽤 굴욕적인 일이라고 마이크 크루파는 말했습니다. 마이크 크루파는 폴란드가 노르트스트림 2 폭파 용의자에 대한 조사를 방해하고 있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도 언급했습니다. 시모어 허쉬가 그 배후를 미국이라고 지목하고 있는 마당에 왜 폴란드가 나서서 조사를 방해하느냐는 겁니다. 또 라도슬라프 시코르스키가 지난해 Thank you USA라는 포스팅을 소셜미디어에 올렸다가 삭제한 적도 있는데 미국에 뭐가 고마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본심을 드러낸 것이라고 마이크 크루파는 말했습니다. 마이크 크루파는 또 러시아가 폴란드를 공격할 계획이라는 니키 헤일리의 말도 판타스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러시아가 폴란드를 공격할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네오콘들이 긴장을 조성하면서 무기를 판매할 구실을 만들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런데도 폴란드의 누구 하나 그런 사실을 입 밖에 내기를 꺼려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니키 헤일리는 아마도 폴란드가 미 국무부와 네오콘 싱크탱크에서 나오는 어떠한 어리석은 발상이라도 기꺼이 실행할 것으로 믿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분쟁이 발발하자 어느새 이상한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